안녕하세요. 국밥대장입니다. 오늘은 유재석의 단골 순댓국집인 종로에 있는 화목순대국집에 다녀왔습니다. 최근에 예능 프로그램 놀면 뭐하니에서도 나와 유명세를 타고 있는 것 같아 저도 한번 다녀왔습니다. 일요일은 휴무이고 24시간 영업인데 브레이크 타임이 있어서 저는 5시 30분에 식사를 하였습니다. 위치는 경복궁역에서 도보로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세종문화회관 뒤편에 있습니다. 주차 장소는 따로 없고요. 인테리어는 외관은 순댓국이란 메뉴와 맞게 편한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실내는 전반적으로 조금 밝은 느낌은 아니고 시골집에 온 느낌입니다. 전반적으로 나무 느낌으로 벽이나 테이블이 되어 있고 천장이 아주 특이한데 바로 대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천장은 또 처음 보네요. 메뉴는 순댓국, 내장탕, 술국이 있고 밥은 따로 얘기를 안 하면 말아서 나오기 때문에 따로 드실 분은 주문하면서 미리 말하면 됩니다. 순댓국 가격은 가게의 느낌에 비해 저렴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밑반찬은 깍두기, 쌈장, 새우젓, 파와 고추를 썰어주십니다. 깍두기는 맛이 조금 진한 편이고 쌈장은 약간 된장 느낌의 맛이 강합니다. 새우젓도 기본 하얀 새우젓보다 조금 매콤한 느낌이고요. 고추가 커서 안 매울 줄 알았는데 상당히 매운 청양고추였습니다. 순댓국이 나왔습니다. 비주얼이 독특한데 뚝배기 받침이 상당히 특이합니다. 부속고기도 일반 순댓국집과 다르게 벼랑 순댓국처럼 창이 상당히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 이외의 부속고기들은 큼직큼직하게 썰어져 있고 국물에 밥이 말아져 있다 보니 국물이 걸쭉합니다. 개인적으로 걸쭉한 느낌도 좋아하다 보니 아주 좋았습니다. 국물은 살짝 돼지 냄새가 나고 얼큰한 편입니다. 저는 냄새가 나도 잘 먹기 때문에 상관없지만 순댓국 초심자들은 참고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순대는 당면 순대이고 완전 일반적인 순대는 아니어서 좋았고 곱창은 상당히 부드러워서 식감이 좋았습니다. 술 먹고 해장용으로는 최고의 순댓국이 아닌가 싶습니다. 화목 순댓국을 간단하게 평을 하자면 맛, 가성비, 대중성 이 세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면 맛은 별 5개 중에 4개, 가성비는 별 5개 중에 3개, 대중성은 별 5개 중에 3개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아주 큰 힘이 되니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